아니요, 안 말렸어. 나는 이제 말리려고. 응, 바닥 안 하잖아.
와, 하늘 좀 봐.
완전 그런 게.
진짜, 진짜 그림 같아. 와, 아, 하늘이 맑은 데다가 하얀 구름이 딱 떴네. 와,
안 따보고 뭐, 썩어갖고.
어, 여기 부정 같다.
집 누가 전세로 살 사람 없어?
이지? 이거 비어 있어요?
어, 이, 어, 이억.
안에 구경해도 돼, 어머니? 구경할 수 있어?
내 번호를 알랑 모르고. 이억, 이억.
와, 이, 어? 매매가?
전세.
전세 이억. 오, 내가 살게, 어머니.
어, 그래서 신청.
나 이혼하고 와서 여기서 살게. 오, 무화과요? 와, 더워.
싸다는 있지?
있으면 뭐해, 주지를 않잖아. 어머니 생전, 저기, 썩어 나도 안 주잖아.
치매 봐, 치매.
치매?
앞치매.
아,
앞치매 뭔 찐무덤 게 안 돼. 이제, 이 찐무덤을.
네. 아, 또 나 생각하는 거요?
요, 요, 요.
와, 무화과 잎이 이렇게 푸릇푸릇하구나. 성경대로. 어머니, 이 무화과 잎은 그거잖아. 열매 열리기 전까지 꼭 죽은 나무 같다며.
예.
성경에 나와 있어.
이요.
성경에?
아니, 성경을 말고,
꼭 손가락 같다. 손가락 다섯.
집 어디에 보려고?
어?
집 어디에 봐?
집이 너무 좋아 보여서요.
저기 어디요?
아, 나 저 한번 구경해 볼래요. 집 좀 볼래요. 오, 아, 여기 부잣집 같은데. 이 비어 있다고 집이?
이요,
매매, 매매는 안 하고요?
매매는 이제 기방 매매는 굵은 거 아닌 게 아니. 머리 누르고야, 머리 누르고요.
아, 뜨거워! 눌러봐.
소리 안 나. 잊어보네. 머리 눌 이거냐?
응,
요거 누른가 마.
응.
근데 맞은데.
오, 비밀번호 쉽네. 어머, 문도 엄청 뜨거워. 와, 이게 진짜.
이렇게 해야겠어.
와,
이 층도 있고. 에어컨.
이게 이- 전세 이억?
응.
오, 좋은데?
아, 손 찐다.
전세 이억? 아, 저 내가 와서 살까? 아, 지금 진짜 이혼하고 싶긴 한데.
이 층도 있고,
어머니, 이거 신발 신어야. 아니, 여기 집 잘 졌다.
이 층도 있다고.
네, 한번 봐볼게요. 화장실을. 오!
화장실 저기, 저기도 있고. 어?
화장실도 크고, 여기 창문 다 있고, 근데 방이 좀 작다.
화장실 저기 있어.
여기는 세탁실. 오, 세탁실도 크고, 일로, 일로 나가면은. 오, 마당. 어, 근데 이억이면은 괜찮은데?
이거도 있고.
어디?
이거 화장실. 전세 이억.
그럼 바로, 바로 사면은 한 삼억이에요?
모르지. 그냥 안 지금 안 판대. 그 세금이 많이 때려. 여기 에어컨도 있고, 이거.
어디?
응.
아, 어머니, 어디?
백화텐츠도 안 가져가고. 어, 에어컨 있냐?
어. 근데 이 계단이 조금 위험해 보이긴 하다. 오! 이건 계단은 조금 아닌데? 되게 위- 위험한데? 어, 여기는 할머니들이, 어, 이거는 좀 아니다. 옥탑방은 방 하나밖에 없네, 어머니.
어, 몇 개나 있어?
어머니, 저 운동기구 있어요. 어, 무서워, 근데. 오, 무서워. 계단이 너무 무서워요.
좋아, 좋아, 좋아. 라고 써요.
어머니! 에이, 나랑 여기 와서 살자. 좋아요. 아주. 내가 일로 이사 올까? 어?
아, 문 잠가야지. 열어줘, 게. 내가 문 좀 닫아랑 또 걸어가고.
알았어요. 아, 이 집 욕심나는데?
이게 이제 판대.
그러니까 얼마에 파냐고요?
아니, 이거 안 팔고 세금 많이 맞으면 이 방 안 팔아.
아니, 이 집 이 년 넘었잖아요.
오 년, 육 년, 뭐, 몇 년 돼야요.
요즘에는요?
그래요. 별로 안 가, 가게.
알았어요. 며느리 없으면 아무 데도 못 가고 마. 집 좋네. 무화과 나무도 가질 수 있잖아. 간다.
와!
따고.
봤는데 내가 방금?
이게 아니냐.
알겠다.
그렇게 털어서 따야 돼.
하, 진짜 잔소리지.
아유, 째깐이 컸구만. 여기서 잘라야 된다니.
호박 넣고 내가 할게 그러면.
몰라.
김치, 김치 좀 먹어도 되죠? 부침가루로 오늘 맛술 안 <laughs> 더우니까. 뭐라고요?
만났다는 거 그래.
만나지도 않는다고? 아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진짜. 오늘 내가 요플레 타줄게요.
우리 그냥 아무거 아무거 저 탄 것들 내버려. 응, 써.
몸에 좋아.
써, 써.
아니 왜 쓴맛이 나지? 그냥 약이다 생각하고.
너무 안 익어 쓰더만.
어, 더 있어야 돼? 더 있어도 안 쓰잖아. 진짜 이거 큰일이네 써서. 뭐 하시려고요?
전부 치더라 온다면서.
진짜?
그럼 저 사람을 치러시켜도
진짜 전부 치려고요? 왜 그래? 갑자기?
안 붙였나 여기에서 붙이다 여기서.
<laughs> 아니, 아니 어머니 원래 그런 분 아니잖아. 아,
나 먹다는 못 되겠다.
호박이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아니 그 채칼 그거 있잖아. 그거 안, 안 써? 그럼 나 그거 가져가도 돼요?
무엇을?
홈쇼핑에서 산 거.
이거 이거 쓸어야지. 하나를 어디다 쓸어.
세상에서 제일 착한 옥례 시엄니. 오늘
부진가리 별로 해요?
네, 뜯을게요. 그거 다 넣어요.
무엇을 나눠?
부침가루.
미쳤냐?
아니 저 양도 적더만.
요쪽에를 다 넣어?
아 이거 양 적잖아요.
아, 다 넣으면 나도 그때 알아서 넣을란데.
설탕을 뭐, 얼마나 넣어? 어, 어머님은 설탕 때문에 맛있더만 전이.
응, 그래서
이거?
튀김가리 아니야?
부침가루.
잠깐만, 저, 저기 안 나와.
다 넣으면 못 써, 안 만나. 설탕 붙여서 먹어야지. 호박이 겁나 해.
호박도 따올게.
아, 무되게 많이 붙여. 참말로 이렇게 하면 나오게 맹그네.
아니, 애들도 좋아하는데. 아, 나 진짜. 그거 한, 한 개밖에 안 나오겠구만.
애들 먹으라고 일단. 똥짜기 먹으라 해서.
네. 숙주, 숙주는 사망하셨네. 야, 어머니가 진짜, 어머니 집에 올 때가 제일 편해. 왠 줄 알아요? 어머니는 이렇게 막 깔끔하지가 않아갖고, 막 눈치, 눈, 눈치를 안 주니까 편해.
그래, 왠지 알아.
나 깔끔한 집에 가면 불편해.
니네 집에 누가 안 갈라고 그래.
나도 불편해. 내, 내, 내가 내 집에 가는 게 불편하다고, 어머니. 내가, 내가 그거 갖고 왔잖아. 그거 갖고 왔어. 아, 뭐야, 이거. <laughs> 재워놓지도 않았죠?
아직 죽었어. 아직 무시로 살아.
어?
아, 콩기름 살지 무시로 살아.
아보카도 오일이요.
아우,
아니, 포도씨 오일 막 이런 거 쓰잖아.
안 써.
이게 제일 맛있죠? 백 퍼센트 콩이에요?
몰라. 네, 예쁘다. 안 가봐. 이렇게 이쁜 짓을 해요. 우리 봄이가 이러면 저렇게 예뻐야도 안 갔어.
그럼 제가 할 일이 뭐 있대요, 어머니? 뭐 밖에 나가서 돈 벌어오는 것도 아닌데.
이게 내 옆에가 안 갔어, 이렇게 이게.
나도 그러면 계속 옆에만 앉아있으면 돈 주고 밥 줘요.
안 좋아.
왜? 재수없어?
내 옆에가
아니, 계란 좀 하나 넣지, 여기. 에? 계란 갖고 올게요.
방이 그 방에.
아, 저거 먹게 싱싱한 거. 아, 계란 왜 샀어요, 어머니?
그냥 무리게 생겼어.
전 부칠 때?
왜?
며느리 집에서 다 훔쳐왔잖아.
무슨은 좋아?
내가 봤어. 어머니 그 햄전 하게요. 그 동태 사왔잖아. 동태전 해야지.
물론 놓아. 동생이 언제 일하고.
지금.
미쳤냐? 엉뚱소리만 퉁퉁하고 자빠졌다.
어, 그러니까 미쳤지. 엉뚱한 소리를 퉁퉁 하니까 미친 거지. 정상인이면 엉뚱한 소리 하겠어?
어, 환풍기.
너 이따 계란 넣고.
응. 하여튼 혼자 또 갈치는 잘 구워 드셨네. 진짜.
계란 완전 저같이야. 뭐?
왜?
근데 우리 집으로 갖고 왔대. 응.
아니, 산 거야. 사수, 새 거야. 나 한 번 썼어.
근데 왜 똥구멍, 똥구멍이 붙어?
나도 그 생각했는데, 어머니.
뭐?
그 생각했어. 후라이팬이 샀는데 자꾸 달라붙어.
근데 우리 집으로 갖고 왔어. 그래.
계란 후라이도 못해. 눌러붙어갖고 볶아야 돼, 이거는. 어우, 더워.
한 번 더 허리 풀어. 열 오십 만 원.
이 선풍기 좀 닦아야 돼, 이제.
아, 못 끓는다는 게 내가 끓여야 돼. 그 스위치, 스위치! 그거 엎어진대, 스위치 저거!
어디?
저거 코드 찔른데.
아, 이거를 하면 된다고? 오, 이렇게 똑똑해요?
그러면 다 들려.
두 개 넣어서 간장 양념 만들어 올게.
몰랐다고 너 트냐고.
간장 써야지. 어, 식초랑 간장 넣어야지.
식초도 안 하노. 너 식용유는 없구만.
아, 식용유 갖고 올게요. 들어왔어. 어머니, 이 간장이 어떤 거요?
여기 몇장 있는데.
이거야?
하나 갖고 와서 고기만 볶아 먹으라고.
고기?
가운데가 술을 보구만.
누가?
이것이.
네. 가운데가 그랬고.
응. 이게 고기 볶아 먹을 때만 하나 갖고 와. 기름 쳤냐?
기름을 왜 쳐요?
진짜.
참기름? 아, 참기, 참기름 쓰?
뭐대, 어? 이렇게. 가운데가 들고만요.
아, 왜 이렇게 찰지게 맛있게 했어?
다 붙이면 맛있게 붙인다니까. 정성이.
아, 저거 접시에다 갖고 올게.
아니, 갖고 좀 마라. 이것도 좋아.
여기다 참기름 넣어요? 바로. 아니, 뭐 넣지 마.
못 쓰구만.
어?
못 써요. 가운데가 들었어.
가운데가 왜 그럴까, 근데?
근데
이거 잘못 만들었어. 그죠?
이게 고기만 볶아 먹으라고. 이거 전어 무쳐 먹고.
계란 후라이도 안 돼.
안 돼?
응.
그럼 갖고 와 따지지.
옷 어떻게 따져?
어디서 살까니?
진짜 가운데만 따네.
이런요. 잘 못 써.
버려야 돼요?
아니, 고기만 볶아 먹어. 저는 우리가 갖고 우리가 너 좋아하면 싸도.
먹어볼까? 어머니 건 다 좋더라.
싸도.
네.
너 찍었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얼마짜린데요?
몰라.
이게 더 나아?
안 붙어. 좋아.
코팅이 잘 돼야 되는데, 그지?
너무 미안해.
어머니, 이거 승질로 하면 안 돼요. 가스 불나. 나는 젊으니까는 죽으면 안 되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야. 야, 얼른 먹어.
아, 드셔봐요, 빨리. 진짜 맛있어.
젓가락 여기 있어.
젓가락 또 어디다 놨어, 어머니?
다 줬어?
네, 아니, 또 갖고 갔구만. 여기다 놨네.
몰라. 맛있네.
본인이 하셨으니까 얼마나 맛있겠어.
음, 맛있다. 감도 같다.
응, 맛있어.
이거는 짜냐?
아니, 맛있어.
이거는 더 맛있겠다.
계란 넣었은 게?
음. 계란 넣으면 찰진 기가 없어.
음,
밀가루가.
와, 진짜 엄청.
진짜
아, 진짜 그럼 비교해봐야 되겠다. 계란을 넣으면 찰진 게 없어진다.
안 찰져. 밀가루 전이.
음,
짠 놈 같아.
아니요, 딱 맞아. 전에는 무조건 설탕을 넣어야 맛있구나.
짜, 짜. 누가 고추 따라놔 그랬어.
어?
고추 새우 따라놨나. 이게 깔끔하지.
응, 맛있어.
어.
오, 이거 더 좋네.
어, 없어. 봐. 고기 갖고 와서 고기 볶아 먹댔어.
고기를 얼마나 볶아 먹어서 고.
하면서 거기다 볶아 먹어. 여기다 볶아 먹으면,
어, 고기는 무조건 어머니네 와서 볶아야 돼. 냄새 나서 안 돼.
여기다 볶으면 안 돼. 요, 요 헌놈, 헌놈에다가.
왜? 왜?
요, 요거 전부 지금 후라미 걸고. 나중에 잘 안 돼.
아, 그래요?
영.
아, 또
근데 나 그 물장 놈에다 고기 볶아 먹어.
비싼 놈에다 고기 볶는다고?
물장 거.
아, 아, 그 집 진짜 좋다. 어?
뭐 들어서 안 나가.
아, 마당도 있고 차도 주차 두 대나 하겠구만.
응? 응.
아들이 와서 살고 있다고 안 했어요?
살다 갔지.
갔어요?
다 이거 안 된 게 잘 된단다 그냥.
어디?
뭐냐 한대.
아, 역시 후라이팬이 좋아야 되는구나.
싸도 좋아. 저거 비싸지?
사만 원.
이런 하나에?
응.
이런 식었냐고 저, 저 세상에다 말이라고 갖고 가야 돼. 한번 쓰고.
후라이팬이 좋으니까 이렇게 잘 되네.
다 닦았어.
아, 여기 닦았다고?
다 붙여? 다 붙여?
네. 다 붙여야지.
닦았지.
어, 너무 이게
어, 청소 싹 있는데. 시간이 있을 때 청소했다고.
어디에 계란을 넣은 걸 먹어볼까?
계란 고추. 면이요. 더.
근데 더 맛있어요.
맛있지?
그럼 여태까지 계란 아까워서 안 넣은 거예요?
아유,
아, 나도 어머, 어머니처럼 얼굴이 작았으면 진짜 무지 이뻤을 텐데, 그지?
살 빼면 작아져. 안 그래?
원래 커.
그래?
어, 주한이 봐봐.
오래간만에 부쳐 먹어 더박해.
맛있네.
안 부쳐 먹고 한 번 더. 맨 서울 저, 박예미 저, 박예미, 박예미.
음.
외형님 이제 다 먹어갖고 저 신이기 양반 한 번씩 갖다 줘야 돼.
누구? 혼자 사는 할아버지?
각시 저 사랑뼈나 있지.
근데 그 할아버지 뭐, 뭐를 해준다고요? 김치?
김치 한 번씩 갖다 줘야 그냥 다 먹어갖고 열 먹어.
김치 해서 준다고?
응, 째까. 응?
응. 이건.
아유.
아니, 어머니 지갑이 여기 있네. 그렇지. 돈이 얼마 있나 한번 봐야 되겠어. <gasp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gasps> 열, 열하나, 둘, 열셋. 뭐, 아니, 뭔 지갑에 백만 원씩 넣고 다녀? 와. 언니, 아, 이거 목에다가 하라고 했더니 밖에다가 다 던져놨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는? 얼갈이네? 어?
콕배추, 돌배추.
얼갈이 아니에요? 근데 왜 어머, 어머니네 고추는 이렇게 병이 많지? 약을 너무 많이 뿌려서 그런 거 아닐까? 아,
뽀뽀. 뽀뽀하면 냄새나.
아니.
아, 천아, 이때 밥 먹고 마.
어머니 여기서 주무시려고 침대 갖다 놨어? 이렇게 욕을 많이 해야지? 아니 어머니 왜 이 고추는 병이 안 와? 지가 그냥 혼자 났다고? 거기에다 뭐 심으려고요?
어디서?
여기다가는.
아, 스물한 대 고향에 다 파는 게 못 푼다는 이거 알아.
여기? 다 파졌겠어 고양이가? 빵 사왔거든요. 근데 버터 이렇게 들어가고 완전 살 많이 찔 것 같아. 어머니가 좋아할 것 같아. 어머니 빵 사왔어. 일로 와봐요. 어머니가 좋아할 스타일이야. 어. 응. 빨리.
근데 뭐, 야, 뭔 좋아하는 것이 혹시?
아니. 아니, 팥이 어머니 스타일이에요.
빵도, 빵도 웃으면
너가 이 빵 봐봐.
왜 안 와서? 어?
어머니 이거 드셔봐. 이건 떡 들어있어. 어. 맛있지 여기 빵. 여기 잘하더라니까. 빨리 주무셔요. 어차피 안 씻을 거니까. 맛있지? 여기 빵 잘 만들어. 맛있죠? 떡이요 속에. 이게 더 맛있어? 아, 처음에 준 게? 그게?
다 넣어.
어머니 드시라고. 파, 팥빵이랑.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아, 나 옥내 또 왔다.
안 먹어.
줘봐, 왜 드셔?
안 먹어.
아, 그럼 문어라도 드셔. 형. 하나만.
다 먹은다니, 연대.
아, 진짜.
맛있어요?
응?
팔도 비빔면. 케어링의 원조 팔도 비빔면 투.
그만 먹었어. 여기 왜 안 타냐 앞에?
어, 왜 그렇게 전화를 해요?
어?
보고 싶어?
아유, 술 먹고, 술 먹고 저기 안 한갑다고.
어? 누구?
이 물을 잠깐만, 이 앞접시가 별로 필요 없어요. 이따가 필요하실 때 쓰시면. 네. 여기요.
하나 돼, 하나.
나는
어, 부어요. 맛있어요?
은성이가 맛있다. 아, 내가 갖다 불란게. 어. 아니, 내가 갖다 물란게.
많이 먹고 장수하셔. 오래 사셔.
뭐래?
풍악을 울리셔. 꼬부라진다고?
이렇게 꼬부라지, 언제 꼬부라질라 그러네.
아, 에? 뭐 사갖고 왔냐고요? 어머니랑 밥 먹고 왔어요. 에. 가세요. 와, 뭔 대추가 이렇게 많이 열렸대. 대추 따자. 대추가 왜 이렇게 커? 아, 어머니 용돈.
뭔 더?
용돈. 없대. 나 돈 준 적, 나 돈이 없대, 어머니 아들은.
뭐? 왜?
그러지. 그럼 언제는 어머니 아들이 돈 준 적 있어요? 아들이 죽었다고?
어, 어.
도대체 드라마는 하루에 몇 개를 보시는 거지?
사실 패스했으면 화관이며 조이기며 손님들로 미어 터졌을 텐데.